안녕하세요. 차로 인연을 맺고 있는 하비 큐레이터 다연입니다. 다연은 차로 인연을 맺는다는 뜻으로 여러분들과 하비박스를 통해서 인연을 맺어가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차는 어렵다 혹은 복잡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저희 하비박스를 통해서 티소믈리에 다연이와 함께 한다면 일상생활에서도 다방면으로 활용이 가능한 티 라이프, 티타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쉽게 차와 친해지는 방법이 아닐까요?
근데 요즘 사람들이 차에 대한 생각은 비싸다, 맛이 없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건강, 힐링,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좀 더 많으셨던 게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건강에 대한 워낙 관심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차에 대한 인식도 변화되고 어, 이런 관심들도 더 많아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차의 재료는 찻잎뿐만 아니라 꽃, 과일, 뿌리 등 다채로운 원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커피보다 다양한 맛과 향을 표현할 수 있다는 매력이 있습니다. 또한 커피에는 없는 빨주, 노초, 파람, 보 다양한 색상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색, 향, 미 완벽한 티칵테일을 제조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어, 차의 기본이 녹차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런 굴레에서 벗어나서 더 다양한 차, 더 많은 차를 드셔보시고 자기의 인생 티를 찾아 더 많은 곳으로 전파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발효차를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차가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순간은 많은데요. 그중 많은 분들이 빠지게 되는 순간은 차로 인해 온전한 나와 마주하게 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티타임을 하다 보면 차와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고 그러다 보면 온전한 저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 순간이 큰 위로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하비박스를 이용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차가 전하는 다양한 위로를 받으시고 온전한 저와 마주하시게 되시길 바랍니다.